매빅 투를 데리고 또 나왔습니다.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
근데 이거 전에하고 다르게 지피에스 신호가 처음에는 빨리 못 잡는 것 같아요.
Please check it on the map.
전에는 빨리 잡았던 것 같은데 지금 껐다 켜면 여덟 개, 아홉 개 요 정도에서 좀 시간이 지나야 좀 잡더라고. 전에는 빨리빨리 잡았던 것 같은데, 아무튼 발동을 걸어서,
Take off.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 Please check it on the map.
아, 그러고 보니 제가 지난번에 매빅 잃어버리기 전에 매빅 영상은 자주 올렸었는데 정작, 어, 매빅 자체의 영상은 못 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매빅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럴싸하게 생겼나요? 자, 아무튼 얘가 참, 그리고 이 tripod 모드에서 속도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잠깐만요. Tripod 모드, 여기서 카메라를 버튼 누르면 거기서 수평 최대 속도를 왔다 갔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이게 없었던 것 같은데 있어요. 요거는 최대 수직 속도, 뭐 아무튼 요 평행도, 요거는 회전하는 속도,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새로 데리고 나왔으니까 또 발동을 걸어 가지고, 오, 오늘 바람이 좀 심해요. 태풍 때문에 바람이 좀 심합니다. 어우, 눈부셔. 자, 자, 숨어서 제가 늘상 자주 오는 곳, 항상 자주 오는 곳 쭉 올라가면 여기는 만항재입니다. 만항재. 제가 좋아하는 풍경들이 있는 곳. 여기는 청, 어, 칠량이 계곡, 오른쪽은 장산. 자, 저, 오, 여기 맞춰볼까요? 어, 어, 여기? 저, 좋습니다. 여기. 얘가 힘을 못 잡아서 그렇구나. 자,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 고도를 조금만 더 높일게요.
카메라를 약간 낮춰야. 잠깐만요. 아, 이거 그리고 제가 지금 보시면 화면에 지금 해상도를 음, 수직 천팔십에다 맞췄어요. 이거 사실 저는 항상 포케이로만 찍었었는데 제가 포케이 영상은 쓸 일도 없고, 이거 보시면 천팔십 그 해상도로 맞춰 놓으면 줌이, 잠깐만 보시겠어요? 사 배 줌이 됩니다. 구십육. 엄청납니다, 줌이. 그렇다고 실제적으로 crop, crop body, crop 줌이기 때문에, 어구구.
Maximum flight altitude reached.
crop 줌이, 줌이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는데, 해상도에는 이렇게 영향이 없는데, 제처럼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재미있어요. 자, 어, 지난번, 잠깐만요. 지난번에 여기 갔었죠, 우리가. 여기를 갔었는데, 한번 달려볼까요, 여기로? 자, 이게 드론에 이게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있으면 기가 막힐 것 같아요. 딱 포인트를 잡아주면, 아, 저기까지 거리 얼마? 뭐 군사용은 아마 그렇게 있을 겁니다. 아마. 오, 바람이 심하네. 지금 눈부셔 갖고 제가 이게 조종기를 제대로 볼 수가 없어요. 제대로 화면에 초점이 맞았나요, 안 맞았나 모르겠어요. 이야, 항상 이쪽은 멋있어요. 짠짠짠짠. 오늘은 이 태풍 영향 때문에 이름 뭐였더라? 좌우간 이름도 좀 약간 복잡하고 어려웠는데 그 영향 때문에 바람이 심해요. 오, 바람이 너무 심한데? 바람이 너무 심해서 잠깐만요. 약간 하강시켜 가지고, 여기가 예를 들어 삼척 쪽 같으면 이런 데 가면 산양이 있어요. 산양. 오, 빨리 갔, 너무 빨리 갔다. 어, 바람이 이렇게 심한데 저쪽에는 잠깐만요. 나무가 안 흔들리는 거 보니까, 오, 이쪽에는 바람이 거의 안 부는구나. 자, 여기서 줌을 쫙 당겨 볼게요.
이야, 이게 엄청납니다. 엄청나. 어느 분이 그 구십육 배로, 구십육 밀리미터를 해가지고 한번 찾아보라 그러더니, 그러시더니 진짜 그러더라면 지난번에 제가 제 드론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랐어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오. 제가 조금 더 다가가 볼게요. 예를 들어 겁이, 지난번에 한번 드론 추락시키고 나서는 겁이 많아졌어요. 그래갖고 tripod 모드로 전방향 센서가 지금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어우, 어우, 긴장돼. 잠깐만, 여기서 좀 줌을 쫙 당겨 볼게요. 우와, 이거 엄청납니다, 이거. 제가 센서, 음, 센서가 작동할 때까지 한번 바짝 가볼게요. 오우, 씨, 떨려. 오, 떨려. 떨리면 떨려, 떨려, 떨려. 한번 놀래고 나니까 이게 떨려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우, 긴장돼. 그래서 아직 상대 센서가 안 울리는 거 보니까 그린, 오, 뭐야. 어, 깜짝이야. 뭔가 메시지가, 뭘, 뭘 어떻게 하라는데? 잠깐만요. 조금만 더 가까이 가갖고. 아, 외국에는 이런 데 보면 막 곰이 막 나방 같은 거 찾아먹고 막 이러던데. 자, 한번 쫙 당겨 볼게요. 줌을. 와, 이거 뭐지? 오, 신호가 약하다 그러구나. 잠깐만, 안테나 방향을, 기체 방향을 좀 똑바로 돼 있고요. 와, 이 구십육 밀리미터 지금 기가 막힙니다. 와, 이런 데도 보면 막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데서 고라니가 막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 뭔가 수색하는 기분 있잖아요. 이 군사용 드론이 아마 이럴지 않을까 싶어요. 와, 사실 구십육 밀리미터 이게 줌을 제가 처음 해보는데, 오, 생각보다 앞으로 더, 진짜 더 재밌는 드론 갖고 취미가 될 것 같아요. 취미 활동이 아주 제격입니다. 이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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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 자, 이제 집으로 데리고 와야겠죠? 오, 제가 tripod 모드를 했어요. 자, 포지셔닝 모드를 바꿔갖고. 아우, 진짜 재밌네 이거. 이 구십육 밀리미터 줌이라는 게 진짜 매력적입니다. 이, 여러분 매빅 투 갖고 계시다면 한번 해보세요. 이거. 아우, 쓸만하네 하는 생각이 들, 드실 거예요 이게. 자, 오. 여기 지금 제가 지난번에 그, 그 잃어버린 드론보다 카메라 각도가 더 꺾이는 것 같아요 이거. 보고. 자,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그죠? 훨씬 더 꺾이는 것 같아요. 약간 더. 그 뭐, 지난번에 한 요 정도? 요 정도였던 것 같은데 지금 한 이렇게, 아무튼 기가 막힙니다. 자, 다시 정면. 자, 팔백 남았습니다. 팔백. 아, 드론 잃어버려 놔서 참 가슴 아픕니다. 내 마음이 찢어져요. 마음이. 찾아와야 되는데 올겨울 넘기기 전에 찾아와야 됩니다. 오, 뭔 소리야?
육백 나왔습니다. 시속 사십 킬로미터 요즘, 아, 바람, 바람 때문에 한 오십 킬로미터 나오는 것 같지만은 평상시에 이게 포지셔닝 모드에서 지금 그 정도 안 나오고 있어요. 아무튼 오늘 새로운 발견입니다. 이거 이 펌웨어 업데이트, 업데이트 돼서 그런가 이거 tripod 모드에서도 속도를 약간 조정할 수가 있고, 근데 지피에스 신호는 조금 늦게 잡아. 오, 왔어요, 왔어요, 왔어, 왔어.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저기 왔습니다. 아까 저 위에 인스파이어 가지고 오신 분들이 막 난리시던데, 제게 비둘기라면 인스파이어는 독수리입니다. 독수리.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nding.